시간이 참 빠르다고들 합니다. 참 얼마나 빠르냐 하면 벌써 7월의 첫 번째 주일을 맞이하고 있지요. 올해의 절반이 벌써 흘러가 버렸고 우리는 그 지나가 버린 2024년의 상반기 가운데 참 많은 일들을 경험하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를 들어봅니다. 갈수록 시간이 빨리 흐르는 것 같다고들 하세요. 우리는 이렇게 시간이 가는 것을 보면서 한 가지를 고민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우리는 시간이 가면서 그 시간 가운데에서 더 주님과 가까이 동행하고 있는가, 우리는 신앙인이라면 이것을 고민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지요. 우리는 흘러간 그 시간만큼, 신앙의 연수가 쌓인 그만큼 신앙의 깊이가 더해지지 않고 그저 신앙의 연수만 하나씩 하나씩 추가가 되고 있다면 우리는 사실은 그것을 두려워해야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가운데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나 사이에 깊은 만남의 경험들이 있는가, 이것을 어떻게 간직해야 할 것인가, 그것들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수아서를 읽었는데요. 여호수아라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면 모세의 수종자였던 눈의 아들이었노라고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수종자라는 단어를 보면 노예라는 단어인데 고대에는 배의 가장 밑바닥에서 뒤를 이어서 다시 선출된 지도자를 보니 노예의 아들 출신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지는 않았습니다마는 우리는 그 장면을 한번 떠올려 보면 어떻습니까? 혹 사람들이 수근수근 거릴만 하지도 않겠습니까? 아니 저 사람, 저 여호수아, 아니 내가 잘 아는 사람인데 모세의 수종자였던 그 눈의 아들 아니야. 저 노예의 아들이 무슨 우리의 지도자가 된다는 말이냐. 이런 이야기들이 사실은 충분히 나올 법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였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여호수아는 한없이 두려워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두려워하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다가오셔서 말씀을 하시지요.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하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말씀하시지요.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사실은 여호수아 이전의 지도자였던 모세도 백성들을 지도하는 것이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 백성들이 모세에게 참 불만거리들을 많이 가져와서 토로하기는 했습니다마는, 그런데 백성들이 모세 앞에서 꼼짝 못했던 이유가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모세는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 가운데 있었기 때문이었지요. 당장 도망을 치고 있는데 앞은 홍해 바다가 가로막고 있고, 그리고 뒤에서는 바로의 군사가 쫓아오고 있는 그 다급한 순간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서 홍해를 갈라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홍해에 갈라진 틈으로 백성들은 안전하게 건너갈 수가 있었고, 뒤따라오던 애굽의 군사들은 홍해 바다에 빠져서 모조리 다 수장을 당하는 사건이 있었지요. 그래서 이 사건 이후로 사람들은 더 이상 모세의 지도력에 대해서는 의문을 품지 않습니다. 광야 생활이 힘들고 그리고 고되었기 때문에 불만은 끊임없이 늘어놓았습니다마는, 근데 정말로 저 사람 모세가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가 맞는지 그에 대한 시비거리는 더 이상 없었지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어떻습니까? 출신도 사실은 보잘것없어 보이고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릴 만한 요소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지도하여 나아가던 어느 날이었지요. 이제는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 백성들이 모였습니다. 이제 요단강을 건너갈 일만 남았는데, 조금 다른 이야기로 빠져보자면은 요단강을 건넌다라는 문장이 곧 죽음으로 해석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왜 사람의 죽음을 요단강을 건너는 것에 비유를 하는가 하면, 요단강을 건너야지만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른다는 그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건널 준비, 이제 요단강을 건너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행진을 하기 전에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궤를 앞세워서 가고는 했었는데, 마찬가지로 언약궤를 요단강을 건너가기 위해서 이제 메고 나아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요단강이 어떤 강인가 하면, 사실은 이 요단강이라고 하는 강이 세계에 있는 여러 강들 중에서 좀 유명한 강이다 보니까, 인지도가 있는 강이다 보니까 이 요단강이 굉장히 큰 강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요단강은 굉장히 작은 강입니다. 강이라고 하기에도 굉장히 부끄러울 정도로 우리 앞에 있는 태화강보다도 훨씬 작고, 사실은 그 폭이 넓지도 않고 깊이가 깊지도 않은 강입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다리가 없어도 사람들은 그냥 강을 건너갈 수 있을 만큼 얕은 물이었지요. 여기에서도 사람들은 평소에는 강이 그렇게 깊지 않으니까 언약궤를 그저 짊어지고 강을 건너기 위해서 궤를 메고 나왔습니다. 근데 그렇게 자그마한 하천이었던 요단강이 범람해서 넘치는 시기가 있는데 그때가 언제인가 하면 곡식을 거두는 시기였다고 하지요. 이스라엘에는 이른 비와 늦은 비라는 개념이 있는데 그렇게 비가 적절한 때에 알맞은 양으로 내려줘야지만 곡식의 재배가 가능한 지역이었습니다. 그 해에도 곡식을 거둘 만한 시기가 되니까 요단강이 언덕에 넘쳐 흘러나오는 거예요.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정복한 이후 같았으면 그 모습을 보면서 풍년을 예고하는 은혜로운 일이라고 여기면서 감사했을 겁니다. 그런데 아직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전이고 하필 언약궤를 메고 건너가려고 하는 그때인데 하필 이때 평소에는 얕은 강이었던 요단이 넘쳐 범람해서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 3장 7절 말씀인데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시는데 하나님께서 모세와 같이 있었던 것처럼 여호수아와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온 백성이 알도록 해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무리 어렵고 난감하고 불평이 넘치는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사실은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은 괜찮습니다. 반대로 아무리 우리의 일이 잘 풀리고 내가 계획했던 대로 나의 의도대로 무엇인가가 잘 진행이 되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는 삶이라면 그 삶은 너무나 불안한 삶이 되겠지요. 너무나 안 괜찮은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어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습니까? 요단 물가에, 요단 강가에 도착하면 요단강에 들어가라고 말씀을 하세요.
이 말씀이 참 기가 막힌 말씀이지 않습니까? 차라리 홍해를 건너는 편이 더 쉽지 않을까요? 홍해는 모두가 보는 앞에서 그 바다가 갈라졌는데 그 갈라진 바다 틈을 걸어가는 것이 뭐가 그렇게 어렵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듣고서 요단강 앞에 담대히 서보니까 여전히 물이 넘치고 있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이 어떤 것이겠습니까? 물에 젖어서는 안 되는 소중한 언약궤를 메고 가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분명히 말씀을 하셨지요. 그래서 평소처럼 깊지 않을 줄 알았는데 계속 하필 이때 물이 넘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상황 가운데에서 내 눈앞에서 그 물이 갈라지는 것, 요단강이 갈라지는 것을 내가 볼 수만 있다면 담대하게 요단강 속으로 들어갈 수가 있을 텐데, 그런 용기가 생길 텐데, 근데 지금 당장 내 눈앞에서는 요단강이 너무 세게 흐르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에서 믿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의를 해보고자 합니다. 아무리 엉망인 상황이라도, 너무나 이해가 안 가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 말씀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면은 그 엉망인 상황 가운데로 걸어 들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강이 넘쳐 흐르고 있어도 걸어가라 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면 그 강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바로 믿음이지요. 그렇게 범람하여서 넘쳐버린 강으로 들어가라 하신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그 발걸음을 한 걸음 떼어 요단강 속으로 들어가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당장 강이 넘치고 있었는데 가라 하신 말씀에 의지해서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드니까 넘쳐 흘렀던 그 강이 저 멀리 변두리 한 곳에 쌓여버립니다. 범람해서 염해까지 흘러내리던 물줄기가 끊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마른 땅을 밟고서 너무나 안전하게 요단강을 건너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지요.
물의 성질이, 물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나요? 물은 원래 이렇게 쌓이는 것이 아니라 물은 퍼져버리는 것, 얇게 흩어지는 것이 물의 성질이 아니겠습니까? 물을 한 컵 받아와가지고 여기에 부으면 붓는 대로 물이 이렇게 쌓이는 게 아니라 물이 흩어지는 것이 물의 성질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믿음의 담대한 걸음을 딛고 간 백성들을 향해서 내 앞을 가로막고 있던 물줄기가 저 멀리 변두리에 쌓이는 것을 보게 하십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겠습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그 방법과 원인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만은 그저 하나님께서 하셨던 거예요. 우리가 읽었던 본문은 그 뒤의 사건에 대해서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과의 믿음의 경험들이 있었다면 그것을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12사람을 택해서 요단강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을 취해서 세워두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왜 이런 말씀을 하십니까? 이렇게 세워두라고 하는 거면 그냥 냇가에 보이는 흔히 보이는 작은 돌멩이를 말하는 것이 아니겠지요. 제법 큰 돌이어야 하고 실제로 이 말씀을 들은 백성들은 어깨에 메어 들고 가야 할 만큼 큰 돌기둥을 가지고 가지 않습니까? 이제 요단강을 건너갔으니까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한 전투도 앞으로는 시작을 해야 하고 할 일이 이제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그 많은 일들 준비도 해야 하고 너무나 바쁩니다. 그리고 언약궤를 지고 오느라고 이제는 피곤합니다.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에서 다시 가서 돌을 메어서 오는 게 너무 귀찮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 모든 상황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귀찮은 명령을 하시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표징이 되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셨던 일에 대해서 그것을 증거로 삼으라는 거예요. 언제가 되었든 언젠가 먼 훗날에 자손들이 분명히 물어볼 때가 있으리라는 것입니다. 아버지, 저 돌 12개에 세워져 있는데 저거 무엇입니까? 이 돌들은 왜 세운 겁니까? 이렇게 물어본다면 분명히 가르쳐 주라는 거예요. 얘야, 옛날에 요단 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넘쳐 흘러가지고 우리가 못 건너갈 때가 있었는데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 넘치고 있었던 그 물이 끊어져 가지고 우리가 그 틈 마른 땅을 건너갈 수 있었단다.
얘야, 우리가 정말 한 걸음도 내딛지 못하고 우리가 어찌할 바를 모르고 두려워하고 있었는데 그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한 발자국 내디뎠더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셨단다. 이것이 그 증거이고 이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는 저 돌들을 세워둔 거야. 이렇게 우리의 자녀들과 그 다음 세대들 가운데 분명히 가르치고 알려주라는 것입니다. 현 세대의 역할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과의 믿음의 경험들에 대해서 그 다음 세대에게 분명하게 가르치라는 거예요. 이곳에 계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개입하셔서 내 삶을 이끌어 주셨노라는 그러한 믿음의 경험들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도저히 설명하기 어려운 믿음의 경험들이 우리 가운데 있으십니까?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기는 우리들 가운데에 하나님과의 교제와 하나님과의 교제의 시간들과 하나님으로 인한 믿음의 경험들이 많이 많이 쌓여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는 너무나 감사했다라고 이것을 혼자 간직하다가 잊혀져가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우리는 우리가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제대로 전할 수 있어야만 하는 것이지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어느덧 7월의 첫 번째 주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올해의 절반이 벌써 흘러갔고 참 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우리는 여기까지 왔지요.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세대 여름 성경학교와 여름 수련회, 단기 선교 등 여름 사역들을 준비하고 계획하는 중에 있지요. 이곳에 계신 많은 성도님들께서는 여름 성경학교 시절이 있으셨습니까? 여러분들의 여름 성경학교 시절은 어떠셨습니까? 이곳에 계신 성도님들께서는 학생 시절 또는 청년 시절 아니면 그 어린 시절 신앙의 경험들이 있으십니까? 그러시다면 우리 자녀들과 함께 이 믿음의 경험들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면서 내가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십시오. 이보다 더 큰 신앙의 동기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성인이 된 이후에 신앙생활을 시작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지요. 나를 이 오후 시간까지 이곳에 예배드리는 자리에 앉아있게 영향을 주신 그 많은 분들과 함께 서로 믿음의 교제들을 나누어 보십시오.
내가 만난 하나님, 정말 성경 책 속에 등장하는 책 속의 등장인물이 아니라 정말 나와 가까운 사람들을 만나 주시고 내 앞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 주시고 그리고 나를 만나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이야기들이 우리 가운데 넘쳐 흐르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어린 영혼들이 조금이라도 더 어릴 때에, 하루라도 더 이른 시기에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의 경험들이 생길 수 있도록 기도를 많이 쌓아 주십시오. 우리 다음 세대 각 부서 가운데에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큰 믿음의 용사들이 우리 염포교회 가운데 계속해서 끊임없이 세워질 것을 바라고 소망하고 기대합니다. 9절 말씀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지요. 여호수아가 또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 돌 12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에 있더라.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 세웠던 그 12개의 돌이 오늘까지 거기에 있었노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오늘이라는 것이 2024년 7월 7일 이 오늘을 말하는 것은 아니겠지요. 그런데 이 성경이 기록될 그 당시까지는 여전히 남아 있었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이 믿음의 증거들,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의 그 증거들을 계속해서 간직할 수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최소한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증거할 때까지는 이 믿음의 경험들, 이 믿음의 소중한 추억들을 붙들고 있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만 할 수 있다면 한국교회에는 분명히 소망이 있습니다. 한국교회를 돌아보면 여전히 불미스러운 일들이 연달아 일어나고 있고 정말 많은 세대들, 정말 많은 젊은 세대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있다는 그런 통계들이 숫자로 나타나고 있다 할지라도 다른 사람은 어떠할지언정 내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면, 그리고 내가 경험한 이 하나님, 그 믿음의 경험들을 올바로 전할 수만 있다면, 내 사랑하는 자식들과 그리고 내 사랑하는 교회 공동체, 우리 교회의 어린 세대들 가운데에 정말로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분이심을 우리가 드러내고 가르칠 수 있다면, 그러면 정말로 우리 염포교회와 한국교회에는 소망이 있을 수밖에 없지요. 남이 만난 하나님이 아니라, 앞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목사가 만난 하나님이 아니라, TV나 유튜브나 여러 영상 매체에 나오는 유명한 사람들이 만난 간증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잘 아는 나와 가장 가까운 내 부모님을 만나 주셨던 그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들, 나와 같이 예배드리는 내 주일학교 선생님들, 그들을 만나주셨던 하나님의 이야기들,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여전히 우리들을 만나주고 계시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이야기들, 그 이야기들을 우리가 들을 때에 성경은 그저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죽어있는 이야기가 아니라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되는 것이고, 그렇게 성경은 하나님과 나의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의 이야기들이 풍성하게 펼쳐질 것을 기대합니다. 오늘의 이 사건 이후로도 이스라엘 민족은 계속해서 수없는 전쟁을 치러 나가야만 합니다. 그 가운데서 끊임없는 죄악들이 반복되기도 하고, 그 가운데서 또한 좌절하다가 다시 소망을 발견하기도 하고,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신앙의 단계들을 거치게 되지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발견하고 너무나 큰 은혜를 경험한 후에도 그렇습니다. 마치 우리의 삶과 동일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발견하고 큰 위로와 소망을 얻었다가도 다시 한번 저 깊은 나락 가운데 빠지기도 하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가는 것 같다가도 다시 나에게 생명 주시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용감하게 담대하게 한 걸음 더 걸어갈 수도 있기도 하고, 우리의 삶은 얼마나 위태위태한 가운데 걸어가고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과 만났던 분명한 경험들이 있기에 우리는 그 수많은 어려움들과 죄악들을 이겨낼 힘을 얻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믿음을 지켜내기 너무나 어려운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마는 우리에게 정말로 이 믿음이 있다면은 우리는 괜찮습니다. 한국교회가 풀어나가야 할 숙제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고 하지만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을 만난 경험들을 다음 세대 가운데 잘 물려주는 이 믿음의 과제들을 잘 수행할 수 있다면, 그렇다면 한국교회 가운데는 여전히 소망이 있습니다. 한국교회의 뜨거운 부흥의 불길이 지금 세대를 마지막으로 멈추어 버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더욱더 뜨겁게 타올라서 한국교회의 영원한 부흥이 앞으로도 영원까지 이어질 수 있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우리를 통하여서 이루어 갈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들의 모습을 되돌아봅니다. 아버지여, 무엇보다 저희들이 믿음의 흉내만 내는 가짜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평생을 교회에 다녔으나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없이 두려움 가운데의 마지막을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나누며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한평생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저 하나님의 은혜가 책 속에만 등장하는 동화와 같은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도 분명히 생생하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믿음의 증인들로 저희들을 세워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다음 세대 여름 사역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저 숙제와 같이 이 행사들을 치러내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한 영혼이 더욱더 깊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속 깊은 곳 가운데 새겨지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어린 영혼들이 또한 하나님을 동일하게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전하는 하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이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자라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